예, 오늘 <clears throat> 이제 참두릅 이제 엽순까지 지금 거의 다 땄거든요. 엽순까지. 아, 근데 이제 뭐지? 어머님이 두릅을 좋아하셔갖고서는 계속 따서 드렸는데 이제 그만 따고 따려고요. 이제 맨날 따로 따라오는 것도 저기 별거 아닌 것 같아서 어머님한테 이제 한번 이제 따드리고 이제 그만 냉장고에서 얼려 드시든지 얼리든지 해갖고서 드시라고 하려고. 그래서 지금 전지를 전지를 하려고 하거든요. 지금 제가 이제 이거를 그냥 시범으로 보여드리려고 손톱으로 하는 건데, 음, 저는 전지하는 방법이 그냥 뭐, 뭐 눈 같은 거 생각할 것도 없어요. 그냥 바닥, 바닥에서 그냥 바짝바짝 잘라버리는 거. 이렇게 바닥에서 바짝바짝 보이시죠? 이것도 바닥에서 바짝바짝 이런 식으로, 응? 바짝바짝. 그러면은 이 보이시나요? 이거 우리 이거 이거를 그냥 이게 지금 제가 이제 전지를 하면서 이거를 뭐 이, 이게 여기서 뭐 한 개가 나올까 두 개가 나올까 그거를 생각하지 마세요. 이거를 이거는 없다. 이거는 없다. 응? 이제 잘랐으니까 여기서는 이제 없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냥. 응? 이거 이게 제가 하는 게 꼭 정답은 아니에요. 정답은 아닌데 그냥 없다 생각하시고, 이게 보시면은 이제 제가 이제 뭘 보여드리려고 하냐면은 이게 보면은 뭐 이제 그냥 그냥 근처니까 세볼게요. 하나, 하나, 이게 새로 나온 거예요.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일곱 개, 여덟 개, 아홉 개, 열 개, 열한 개, 열두 개, 열세, 열넷, 열다섯, 이 정도만 그냥 셀게요. 이렇게 올해 이제 봄에 이렇게 새, 새로운 게 나와서 이걸 키운다 생각을 하시면 돼요. 어, 이제 뭐 다들 잘 하시는 분들은 아, 제가 무슨 말 하는지 하는구나 이렇게 알아들을 거예요. 응? 근데 뭐 도대체 네가 뭐 이거 갖다 뭐 내년에 어떻게 먹으려고 이렇게 하나 하지만, 이렇게 하면은 지금처럼 이렇게 되는 거예요. 나무가, 응? 이제 목대, 목질화가 된 거예요. 응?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그리고선 저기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낙엽 떨어지면은 이제 가을 저기는 뭐 여름이나 가을에는 더우니까 하지 마시고, 그 겨울에 그냥 지금도 거름기가 있을 거예요. 근데 유박 한번 뿌려준다. 유박. 이게 보세요. 이런 게. 응? 바닥에서 그냥 바짝바짝 아이씨, 무서워. 이렇게 바짝바짝 아무것도 없다 생각하면 돼요. 바닥에서 아무것도 없다. 응? 그러면은 이렇게 막 계속 번지는 거예요. 이렇게. 응? 계속 번져요. 여기도 한번 할까요? 원래는 이거 이렇게 안 하거든요. 근데 지금 제가 이렇게 제가 시범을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지금 손톱 갖다 하는 거예요. 전지가위 갖다 하지 마세요. 전지가위 갖다 하면은 이게 <clears throat> 나무가 작은 거만 있는 게 아니고 막 이렇게 큰 거를 막 가래떡만한 것도 있고 해갖고선 손톱이나 아니면은 저기 자르기 편한 걸로 하시면 돼요. 이거 다들 하는 방식이 틀려요. 근데 저는 이렇게 해마다 무조건 잘라요. 무조건 이렇게 바짝바짝 이렇게 보면은 잔뜩 났어요. 이렇게 보면은. 그러니까 우-, 나의 목적은 이거를 이렇게 있는 거를 바짝바짝 잘라 갖고서 여기서 뭐 눈을 해 갖고서 뭐 두 개가 나오네, 세 개가 나오네, <clears throat> 내년에 여기서 몇 개가 터질까, 한 개가 터질까, 두 개가 터질까, 세 개가 터질까, 그거를 고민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예? 이렇게, 이렇게 새로운 이렇게 이제, 이제 뿌리에서 이제 올라왔잖아. 이제 올해, 올해 이제, 이제 이거 갖다 내년에 이거 따먹는 거예요. 근데 남들은 이상하게 설명을 하시더라고. 그리고선 이렇게 바짝바짝 자라야만 똑같이 올라와요. 똑같이. 똑같이 이제 곱게. 근데 이거를 자르지 않고선 예를 들어서 여기를 잘라 볼게요. 이렇게 자르잖아요. 여기, 여기를 잘랐다고 가정을 할게요. 지금, 지금 내가 저, 지금 저기가 나빠. 아, 여기 자르기 좋은 데 있네. 여기 밑에 있어요. 여기를 잘랐어요. <clears throat> 잘랐으면은 이, 여기서 이제 눈이 틀, 여기 눈이 보이시죠? 눈이 보이면은 이, 여기 밑에 있는 게 다 그늘이 져 버려요. 그늘. 응? 저쪽에 이런 게 이게 다 그늘져서 잘못하면 고사할 수가 있어요. 이건 제 생각입니다. 응? 그래서 저는 무조건 다 바짝바짝 잘라버립니다. 그래. 이렇게 하면은 잔뜩 나요. 이렇게 이거 이제 이거 갖다 이제 키워서 내년에 먹고 또 이제 내년 봄 되면은 이제 엄지손가락보다 좀 작은 것 같은 경우에는 <clears throat> 이제 다른 데다가 옮겨 심는 거예요. 다른 곳에다가 내가 옮겨 심고 빈 자리 있을 거 아니에요. 빈 공간이나 내가 심고 싶은 자리 있으면은 뿌리 근삽 하지 마세요. 뿌리 근삽 같은 거는 오래 걸리니까 뿌리 근삽 뿌리를 갖다가 뭐 그거 근삽해 갖고선 그 저기 하지 마시고 이런 목지로 데 있는 이거를 뽑아다가 딴 데다 심어야 그 다음 연도에 드실 수 있어요. 이 뿌리로 하면은 이게 그늘 져 갖고선 풀이 꼬여 갖고선 언제 나올지도 몰라요. 제가 볼 때는 요렇게 하시면 돼요.
이제 엽순까지 다 따먹고, 이제 엽순, 엽순 거의 다, 거의 따먹었거든요. 엽순까지 다 수확하고 지금 이제 내년을 위해서 이제 바짝바짝 그냥 가지치기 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거 내가 지금 잘랐잖아요. 잘랐으니까 이제 이렇게, 이렇게 보면 아무것도 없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예. 꼭 정답은 아니에요. 꼭 정답은. 근데 우리들의 그러니까 목적은 이건 많이 번식을 시켜야겠다 그렇게 생각하시면은 이렇게 하셔도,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보여드리잖아요. 그러면은 뭐 많은 데는 막 몇십 가지씩 막 불어나 있어요. 보면은 이제 엽순 같은 거 먹을 필요도 없어요. 내가 만약에 가정에서 한다면은 엽순 보니까 먹어보니까 별거 아니에요. 정화 부분 원순이 저기 하지, 엽순은 어떤 거는 막, 아유, 내가 볼 때는 그 별거 아니더라고. 제가 먹어보니까. 응? 이렇게 하고 내년 봄에, 봄 되면 이게 이제 목질화가 돼 있을 거 아니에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목질화가 돼 있, 이런 식으로, 아이고 따갑네. 이런 식으로 이제 목질화가 된단 말이에요, 나무가. 그럼 이거를, 응? 응? 다른 데다 또 옮겨 심고 싶으면 계속 옮겨 심으면은 금방 불어납니다. 몇 년, 몇 년만 지나면은 진짜 무슨 동네 잔치할 정도로 불어나요. 그리고선, 응? 겨울에 유박 한 번씩 뿌리고 하면은 꼭 정답은 없어요. 정답은 그냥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하시면 돼요. 예, 오늘 지금 이제 엽순까지 다 따먹고 지금 이제 전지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예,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